大家平安. 중국어성경 요한복음 15장 오늘 11절부터 읽고 해석해 보겠습니다. 第15章第11节，我对你们讲论了这些事，为使我的喜乐存在你们内，使你们的喜乐圆满无缺。我对你们讲论了这些事， 내가 너희들에게 이 일을 讲论了 이야기한 것은 为使我的喜乐，为 뭐뭐하기 위함이다. 使 뭐로 하여금 뭐뭐하게 하기 위함이다. 我的喜乐 나의 기쁨으로 하여금 存在你们内 너희들 안에 머무르게 하기 위함이다. 使你们的喜乐圆满无缺 그리고 너희들의 기쁨으로 하여금 圆满无缺，圆满은 원만하다죠. 无缺는 결함이 없다. 부족함이 없다. 네. 这些事我已经对你们说了，是要叫我的喜乐存在你们心里，并叫你们的喜乐可以满足。这些事 이 일들을 我已经对你们说了， 나는 이미 너희들에게 말하였다. 네, 여기에서는 这些事를 강조해서 앞으로 빼내온 것입니다. 내가 이 일들을 내가 이미 너희들에게 말하였는데 이것은 是要 뭐뭐 하려 합니다. 叫我的喜乐 나의 기쁨으로 하여금. 叫는 이 위에서 사용한 使와 같습니다. 전부 다 뭐뭐로 하여금, 뭐뭐하게 하다 라는 뜻입니다. 나의 기쁨으로 하여금 存在你们心里 너희들 마음 안에 머무르게 하려 함이다. 并 그리고 게다가 叫你们的喜乐 너희들의 기쁨으로 하여금 可以满足 만족하게 하기 위함이다.
第12节，这是我的命令，你们该彼此相爱，如同我爱了你们一样。这是我的命令， 이것은 나의 명령이다. 你们该彼此相爱， 너희들은 彼此 서로 相爱 사랑하여라. 여기에서 该 마땅히 뭐뭐 해야 한다. 应该的该죠. 如同我爱了你们一样，如同 뭐뭐 같이. 我爱了你们一样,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과 같이. 你们要彼此相爱，像我爱你们一样，这就是我的命令。 너희들은 서로 사랑하여라. 像我爱你们一样，像 마치 내가 너희들을 사랑한 것과 같이. 네, 像什么一样, 마치 뭐뭐한 것처럼. 这就是我的命令. 이것이 바로 나의 명령이다. 第13节，人若为自己的朋友舍掉性命，再没有比这更大的爱情了。人 사람이 若 만약에 为自己的朋友 자기의 벗을 위해서 舍掉性命 제 목숨을 버린다면, 네, 舍 버릴 사자입니다. 사사오입 할 때의 사자죠. 이것을 舍, 수舍와 같이 舍 사성으로 읽는다면 기숙사 할 때의 그 집 사자가 되죠. 再没有比这更大的爱情了。再没有 하면은 더 이상 없다 라는 뜻이죠. 比这 이것보다 更大的 더 큰 사랑은 없다. 더 이상 없다. 人为朋友舍命，人的爱心没有比这个大的。人为朋友舍命, 사람이 벗을 위해서 목숨을 버린다면, 네, 舍命, 목숨을 버리다. 위에서는 풀어서 舍掉性命。人的爱心, 사람의 그 사랑하는 마음은 没有比这个大的, 이것보다 더 큰 것은 없다.
第14节，你们如果实行我所命令你们的，你们就是我的朋友。 너희들이 如果 만일 实行 실행한다면 我所命令你们的 내가 너희들에게 명령한 것을 실행한다면 你们就是我的朋友 너희들은 곧 나의 벗이다. 你们若遵行我所吩咐的，就是我的朋友了。你们若遵行我所吩咐的， 너희들이 若 만일 遵行 실행한다면 내가 분부한 것들을 그대로 따른다면 就是我的朋友了. 곧 나의 친구가 된다. 네, 여기에서 所 뭐뭐 하는 바, 바 소자라고 했습니다. 사랑이란 단어는 부드럽고 달콤한 느낌을 주는 반면 명령이란 단어는 참 딱딱하고 굉장히 싫은 느낌인데요. 예수님께서는 이 둘을 합쳐서 사랑의 명령을 내리십니다. 사랑을 느끼면 저절로 사랑을 할 터인데 특별히 사랑하라고 명령을 내리신 걸 보면 아마도 우리가 사랑할 수 없는 사람까지 다 사랑하라고 그렇게 명령을 내리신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내가 사랑을 할 수 없는 사람은 누구인가? 여러 부류가 있겠지만 한마디로 싫은 사람, 미운 사람 아닐까요? 생각해보면 예수님께서 제 마음 안에 머무시려고 하는데 제 마음이 싫은 마음, 미운 마음으로 가득하다면 예수님께서 머무르시기가 참 불편하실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전 오늘 결심합니다. 누구를 싫어하거나 미워하는 마음 없이 다 비워놓고 오직 예수님의 사랑만이 제 마음 안에 머무르시도록 해야 되겠다. 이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오늘도 주님 안에서 평안하고 행복하십시오. 주내平安，再见。